김원훈 운이 좀 어때요?
그분이요? 요새 대세잖아요. 그분 많이 나와요.
많이 나오긴 하더라고요. 네.
많이 나오고 이제 완전히 정상치까지 올라가셨잖아요. 한 3, 4년 전, 3, 4년 전부터 이분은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. 힘드신 과정에서 어쨌든 간에 버텨냈기 때문에 이분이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받아먹는 격이라고 저는 봅니다. 그리고 또 같이 하시는 파트너가 저는 잘 맞았다고 봐요. 그리고 한편으로는 좀 오버하는 성향이 강해서 그게 밉상일 수도 있는데, 또 그런 반면에 또 국민들이 좋아하는 팬심이 또 생겨서 어떻게 보면 성공해 가는 시기라고 보는데, 약간의 내년에는 구설이 조금 휘말릴 수가 있고 조금 시기가 애매한 시기가 들어올 수도 있는데, 그거를 이분은 잘 유도를 있게끔 넘어가신다는 소리가 들리고, 내년에는 바쁘실 거예요. CF 쪽이나 아니면 또 다시 개그맨 쪽으로 방송을 할 일이 뚜렷하게 있으면서 바쁘실 거예요. 그래서 그동안에 못 받아먹은 운기를 이분이 몇 년 동안은 약간의 받아먹을 수 있는 시기가 들어오니까 지금처럼 노력만 하신다면 충분히 몇 년 동안 이분이 노후의 준비를 하시는 거에는 도움이 된다는 소리가 뚜렷하게 들리고, 내년과 내후년에는 새로운 문서의 이동이 들어오기 때문에 문서도 받을 수 있는 시기가 들어옵니다.